은퇴 노후준비, 평생직업 만들기 커뮤니티 멤버십, WithRun Club. 은퇴 노후 준비를 할 때 가장 많은 분들이 하는 고민이 있어요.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겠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9988 원더풀 라이프 채널은 100세 시대 필수 요소인 건강과 노후, 수입 만들기 시리즈로 방송합니다. 좋아요, 댓글, 알람 꼭 눌러두고 시리즈 정보도 받고 비전꿈대학 박주관 박사가 운영하는 4060 은퇴 노후준비, 건강 and 수입 만들기 WithRun Club에도 참여해보세요. 4060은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정확히 무엇부터 배우고 적용해야 하는지 몰라서예요. 바로 그 공백을 채우는 곳이 WithRun Club 은퇴 노후준비 멤버십입니다. 여기서는 은퇴 노후준비, 평생직업 and 평생수입 만들기 핵심 역량을 90일 안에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게 도와드려요. 세후 실수령 계산부터 퇴직연금 운용, 연금 수령 구조 설계, 생활비 분류, 인출 전략, ETF 이해, 그리고 리스크 조정까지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설계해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서 헤매지 않도록 옆에서 계속 잡아주는 실전 시스템이에요. 질문하면 바로 답변을 받고 숙제를 하면 피드백을 받고 같은 목표를 가진 분들과 팀으로 움직입니다. 퇴직 후 불안이 줄어드는 건 자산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알고 있다는 확신이 생길 때예요. 가입을 원하시면 문자 전용 010-4210-2714로 가입 희망 보내주시고 구글폼 작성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시리즈 방송은 계속 이어집니다. 9988 원더풀 라이프 좋아요, 댓글, 알람 눌러두시면 4060 은퇴 노후 준비, 건강 and 노후 수입 만들기 정보를 차례대로 보실 수 있어요.